안녕하세요, 비제이씨바입니다. 오늘은 LH, 엘에이치에서 하는 이제 단독주택 용지 공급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해요. 음, 이제 아파트가 신규 분양이 너무 인기가 많아서 어지간한 가점으로는 합격도 못하죠. 어, 그래서 차선책으로 나온 건데, 가점도 안 되고 당첨받은 사실이 있다, 전에 당첨받은 사실이 있다라고 하면 새로운 먹거리로 엘에이치에서 분양하는 단독주택 용지를 구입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죠. 음. 물론 신규 분양 아파트를 당첨을 받아서 확실하게 이익을 내는 것을 중요시하는 비제이 씨바지만, 우선은 가점이 너무 낮은 분은 어렵잖아요. 그, 그러니까 그리고 살는 동안 한 번이라도 당첨이 된 분은 거의 어려워요. 네. 그런 상태에서 가점도 낮고 당첨된 사실이 있고, 그 다음에 그거 두 개면 되지. 어. 당첨된 사실이 있고 가점이 낮으면 신규 분양의 아파트가 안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물론 무주택주더라, 무주택자더라도 굳이 아파트를 갈 필요는 없어요. 돈에 대한 어 뭐 수익을 내는 건 항상 중요시하는 사람이긴 하지만 국가 정책이 그러니까 신규 아파트가 당첨이 안 되잖아요. 그런 상태에서 안정적으로 어, 살 수 있는 주거 공간을 마련할 수 있는 거는 요 엘에이치에서 분양하는 단독주택 용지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자, 보세요. 가점이 낮으신 분, 당첨 사실이 있으신 분, 다주택자, 그 다음에 빌라 거주자, 상가 거주자, 요런 분들은 어, 단독주택 용지를 받을 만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어, 제가 좀 새로운 발상을 한 거죠. 새로운 발상을 했는데, 자, 단독주택 용지 공급에 대해서 한번 보자고요. 이제 공고문을 숙지하고 해라. 어, 자, 당첨 후 제, 계약 체결 기간에 미계약 시는 신청 금액이 귀속되므로, 신청 금액이 귀속되니까 요거를 좀 주시해라. 요게 뭐냐면 계약금 천만 원을 내야 돼요. 신청금, 신청금 할 수 있는 천만 원을 내야 되는데, 그, 만약에 계약을 안 하면 천만 원이 날아간다는 소리예요. 물론 날아갈 정도로 바보가 없겠지만 하여간 그렇대요. 일 인 일 필지, 일 필지 신청하고, 어, 세대주 일 순위. 공고일 현재 수도권에 주민등록을 한 일 순위로 한다. 이 순위는 지역 및 세대주 제한이 없고 법인도 신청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아무나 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고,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는 원칙적으로 전매 행위가 금지된다라고 써 있어요. 어, 소유권 이전까지 전매 금지된다. 물론 중간에 계약자가 돌아가시면 어, 전매는 돼요. 그 다음에 신청 예금 납부할 때까지는 부여당 계좌에 정확하게 얘기해야 된다. 자, 계좌를 확인하지 않아 타인의 신청한 필지로 가상계좌로 입금하여 신청, 신청 예금 반환 지연 및 타인에게 신청 예금이 반환된 경우에 발생하는 건은 본인에게 있다. 신청계약금 천만 원을 넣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거기에 대해서 이제 계좌가 맞지 않아서 다, 다른 사람이 신청한 필지로 가상계좌에 입금이 되면 그 책임은 본인이 있다라고 하고, 분양 추천 결과 및 신청자가 없는 필지에 대해서는 뭐 선착순으로 한다. 이렇게 뜨고요. 우선 오늘은 화성 동탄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화성 동탄, 동탄 이 주거 전용 단독주택 필지수 백사십사 개라는 거죠. 여기 디 원, 디 영, 디 육 여기가 있죠. 요게 한 백사십사 가구인가 봐요. 백사십사 필지라고 써 있으니까 쭉 나오면 사억 육천에서 육억 있고, 건폐율 오십 퍼센트 이상, 용적률 팔십 퍼센트 이하, 이 층 제한, 쭉 제한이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층수 뭐 이렇게 일종 거주지에 신청계약금 천만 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용도별 사용 기준은 어, 단독주택이어야 되고 여러 명 살 수 없대요. 그 이 층 제한, 이 층에 제한이 있죠. 이 층 제한이 말고도 여러 가지 제한이 있을 거예요. 여러 가지 제한이 있는데 그거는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하면 되고, 일 순위 특별한 이야기 없죠. 그 다음에 공급 장소 쭉 나오고, 뭐 이렇게 쭉 나오죠. 엘에이치에서 하는 거고, LH 청약센터에서 공급하는 토지 추첨, 토지 추첨으로 얘기하는 거죠. 청약센터로 얘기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가 뜨는 거야? 어, 갑자기 없어져. 아이씨, 잘못 눌렀네. 하여간 어딨지?
빨리 빨리 들어갈게요. 그러면서 같이 가보는 거죠. LH 주택공사로 들어가서 청약센터에 들어가는 거예요. 청약센터. 청약센터에서 어, 청약센터에서 토지 분양정보 쭉 나오죠. 공고 중 쭉 나오면 화성동탄 주거전용 단독주택 쭉 나오죠. 그 공사계획 평면도까지 쭉 나오니까 자기가 신청하고 싶은 걸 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요 요게 변경, 변경 공고를 열어볼게요. 쭉 나왔죠? 다시 이렇게 요런 거예요. 여기서 다운을 받았어요. 쭉 나와서 추천 결과는 LH 센터 쭉 나오죠? 연습하시라고 얘기하고 청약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라고 써있고, 법인 공증, 공인인증서 그냥 일반 일반 일반으로도 되나봐요. 쭉 나오고 공급 단위 쭉 나오죠. 이거는 좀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될 거예요. 자, 자 신청 예약금 쭉 나오고 쭉 뭐 일정 뭐 한다. 신청금 반환 쭉 나오죠. 자, 신, 신청 예약금 천만 원 이게 다는 거고, 요 계약 수치 추, 이게 뭐야, 구비서류 쭉 있죠. 자, 개인인 경우는 주민등록 등본 인감증명서 하나, 인감도장, 신분증 사본, 계약금 납부 영수증, 신청금액의 토지금액의 십 퍼센트를 내야 된대. 신청 예, 신청 예약금 포함해서 토지대금의 십 퍼센트를 넣어야 된다 얘기를 하죠. 그러면 십 퍼센트. 그러면 오억짜리를 하면 오천만 원을 내야 된다는 소리예요. 이건 아파트랑 똑같습니다. 쭉 나오고 중도금 일 회차, 이 회차, 삼 회차 나오고 사 회차 나오죠. 어, 쭉 균등 납부하셔야 된다는 거고, 여기 토지주택공사로 바로 입금을 하는 거예요. 굉장히 메리트 있죠? 자, 메리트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할 건 뭐냐면, 뭐 이런 거야 쭉 하면 돼요. 하면 되는데 요게 대출이 이십 퍼센트 뿐이 안 나올 가능성이 좀 있어요. 대출이. 자, 오억의 대출에 이십 퍼센트 뿐이 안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뭐 나머지 오억이라고 치면 대충 뭐 일억 정도 나올 가능성이 있겠죠. 그렇게 생각했을 때는 사억 정도는 내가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요. 돈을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조금 어렵죠, 그게. 그게 어려운데 뭐 그거는 뭐 땅값에 비유하는 거니까 어차피 땅을, 국가의 땅을 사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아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LH에서 따면 상하수도 들어오죠. 전기 들어오죠. 그런 걸 바로 공사할 수 있게 다 해줘요. 그 주변에 도서관 생기죠. 아파트 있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교통에 대해서 문제점을 해결해 주죠. 굉장히 좋습니다. 오히려 청약보다 나을 수도 있어요. 어설픈 땅 사는 것보다 여기서 사는 게 훨씬 낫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자, 토지 사용 및 소유권 이전. 여기서 사업이 준공이 되어 완료된 용지는 대금이 완납한 다음에 소지 이전, 소유권 이전 완료 후에 토지를 사용하셔야 된다고 써있고, 소유권 이전 등기 비용, 향후 건축을 위한 측량 비용 다 매수인이 해야 된다라고 써있는 거죠. 뭐 그거 당연한 거고. 쭉 나와서 쭉 나와서 뭐 이, 이, 뭐 이렇게 매매를 할 수 있는 경우죠. 매매 제한 특례 경우 어차피 상관없으니까 쭉 나오죠. 요게 좋은 점이 뭐냐면 땅을 안전, 완, 안전하게 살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지만, 내가 아파트를 처분을 해서 단독주택으로 가, 가는 것도 굉장한 메리트가 있다라고 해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한 가지 더 문제는 뭐냐면 완공이 되고 어느 순간부터는 집을 지라 그래요. 그 집을 질 때, 지라 그럴 때까지 안 지면 또 연체, 연체금이 발생하기는 합니다. 쭉 나오시고 취득세 납부, 토지 와태금 완료 후 육십 일 이내 취득세를 내야 되고, 쭉 나오면 취득세 자진신고 해야 된다고 쓰고, 재산세 납부해야 되고요. 재산세 뭐 다 나가는 거니까 여기서 쭉 세금 내라.
어, 여기 공급단위 기구의 암, 지방산태, 어, 이런 거는 이의제기를 할 수 없다라고 떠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내가 땅을 샀는데 거기 이따만한 화강암이 있어. 그, 그 질라면 그, 그 얼마 되게 많이 들어. 물론 기본적으로 엘에이치에서 어느 정도 조사를 하기 때문에 그런 건 굉장히 적어요. 적은 가운데에서도 혹시 그런 부분이 생기면 본인이 해결해라 이거예요. 땅을 줬으니까. 그 다음에 매수자 딱 이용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협약을 해야 된다. 예, 협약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내가 짓고 싶은 대로 짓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는 협약을 해라 라는 것이 나오는 거고요. 에, 뭐 <clears throat> 고저, 암반, 석축, 옹벽 발생, 외부 수입, 배수 처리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본인이 해라. 암반 제기에 소요된 비번은 법적 제공은 우리 정서가 제기를 할 수 없다라고 쓰죠. 중요한 거 말씀드렸어요. 거기서 돌덩이가 나오면 뭐 처리란, 근데 만약에 황금이 나오면 어떡하지? 황금이 나오면, 아, 황금은 그냥 자기 거가 되는 거죠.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황금이 나와도 내 거다. 암반수가 터지면 좀 곤란하겠다. 암반수가 터지면. 왜냐면 어, 그건 좀 문제가 있겠네요. 어, 어떤 식으로라도 얘기를 하겠지. 근데 암반수에 대해서는 얘기가 없네. 뭐 하여간 그렇습니다. 쭉 나오죠. 어, 협의 승낙해야 된다고 그러고, <clears throat> 건축 착공 및 토지 사용함에 있어 엘에이치랑 조성공사에 대한 시행에 조사하지 않도록 승낙을 받아야 되고, 쭉 나오죠. 어차피 길은 뚫어줘요. 집 앞에 길을 내줍니다. 굉장히 좋아요. 쭉 나와서 어, 오수, 상하수도 관로 이런 거는 다 엘에이치랑 얘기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어, 주변에 공공시설물이 설치될 수 있다. 왜냐하면 국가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예, 쭉 나오고, 어, 뭐, <clears throat> 쭉 나오죠. 네가 알아서 줘라. 예, 쭉 나오고 있습니다. 어, 뭐 주변에 한 군부대에 대한 항공기 소음 발생 구역이라고 그러고 뭐 쭉쭉 나오죠. 네가 알아서 해라. 주변 주변 시설도 쭉 나옵니다. 요런 식으로 거래가 되는 거예요. 굉장히 쉽죠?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추후 아파트 값이 엄청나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굉장히 재산을 불리는데 유리하지 않나라고 해서 방송을 찍게 되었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그거예요. 어, 주거용 주거용 단독, 단독주택 용지를 받는 데는 <clears throat> 제 생각은 그래. 내가 동탄에 살 일이 없어. 갈 일이 없는데 분양을 받으시면 안 돼요. 네? 갈 일이 없는데. <clears throat> 제가 유심히 보는, <clears throat> 보는, 보는 군데는 주택지구죠. 택지지구. 택지지구 중에 복정동. 복정동은 굉장히 좋아요. 복정동이랑, 아, 머리 스타일이 마음에 안 들어. 복정동. 차후에 생길, 아, 교산, 어, 계양, 요 정도. 나머지는 뭐 그닥 계양, 복정동, 어, 그 다음에 어디라고 했어? 교산. 요거에 대해 단독주택 용지를 받는 거는 괜찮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아파트 싫다. 아, 그 아파트 난 당첨된 적이 있다. 그리고 아파트가 많다. 그러면은 해볼 만한데, 근데 내가 여기 지금 서울에서 이, 아니야, 내가 강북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동탄 이까지 가가지고 단독주택을 지을 필요는 없는 거죠. 내 필요성에 의해서 짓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당첨이 되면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아까도 조사를 했지만, 어디야? 응. 죄송합니다. 요, 요, 요 분이 좀 블로그를 잘 만들어 놓으셔서 쭉 내려가면, 자, 이렇게 딱 나와요. 공급 안내, 동탄 이 신도시 단독주택 용지 공급 안내, 이렇게 딱 떠요. 그렇게 뜨고 계획 여기 여기 디 원, 디 사십일, 디 사십, 디 이십육 여기서 한다. 쭉 나오죠? 디 사십일 중에 보세요. 이렇게 아파트가 정해져 있어요. 아, 아파트가 아니라 다 질 수 있는 게 딱 이렇게 정해져 있어. 그러면 잘 보세요. 디 이십육, 디 이십육에 자, 제일 좋은 게 뭐겠어요? 이거겠죠? 요 꼬투리, 요 사각 꼬투리. 왜냐면 요 사각 꼬투리가 조금 더 넓을 거예요. 뭐든지 다 그래. 예? 요 중간에 파란색은 뭐냐? 파란색은 보행, 보행 도로가 있대요. 어, 길도 있고. 쭉 나오죠? 이런 식으로 자기가 찍는 거야. 이, 자, 디 이십육 다시 일 다시 일 이렇게 디 이십육 이 다시 이 이렇게 찍어줍니다. 자, 여기 나오죠? 건폐율 오십, 용적률 팔십 퍼센트, 층수 이 층, 허용가구 이 가구, 즉시 사용 가능. 쭉 나오죠? 자, 디 이십육 보세요. 디 이십육에 일 다시 일, 디 이십육에 일 다시 일 오억 삼천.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오억 삼천. 굉장히 메리트 있죠. D, 디 이십육 일 다시 일 오억 삼천. 자, 조금 비싼 건 못 가요. 면적이 조금 넓은 게 하나 있네요. 디 이에 일, 디 이에 일. 이것도 좀 넓대요. 요런 식으로 정확하게 금액이랑 계산이 다 나와 있어요. 어, 자, 사십 번 볼까요? 사십 번. 사십 번은 공원 바로 앞이네요. 초등학교도 바로 옆에 있고. 어, 그러면 D 다시, D 다시 이가 좋겠죠? D 다시 이가, 아, D 다시 이. 아, 죄송해요. 제가 지금 엄청나게 바빠가지고 요거 조금 했는데, 하여간, 어, 아파트 분양 관련 질문이요? 지금 다시 계신가요? 분양권. 뭐 갑자기 분양, 와이, 지금 분양권 질문하세요. 질문 시간은 나중. 자, 여기서 보면 또, 아, D의 D가 제일 좋죠. 이의, 이의 이. 이의 이가 짱이네. 이의 이. 딱 사억, 가격도 싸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단독 택지, 주거 전용 단독 택지를 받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문제점! 문제점은 뭐냐? 당장 거래가 안 된다는 것도 문제고, 그렇게 거래가 생각보다는 잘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땅값에 대한 거는 인정을 많이 받고 건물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인정을 받겠지만 아주 위치가 좋아. 이렇지 않는 이상 어, 동탄 이나 아, 영종도, 영종도나 요쪽은 조금 오르기가 좀 쉽지는 않을 거다. 양주나. 그렇지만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인천 계양, 인천 계양, 교산, 그 다음에 복정, 요런 데 분양을 받으면 뭐 뒤도 돌아볼 거 없이 두 배 장사죠. 예, 그렇게 얘기를 할 겁니다. 쭉 나와서 이렇게 가격이 확실하게 떠줘요. 어. 자, 공고문은 뜨고, 아파트 가격이 높아지면서 상대적으로 주택 필지가 낮게 느껴지는 시기예요. 어, 그렇게 해서 공사비 십억이 안 넘으니까 요런 식으로 접근하는 방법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예, 단독주택 용지, 엘에이치에서 공급하는 단독주택 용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어, 질문 받겠습니다. 질문 받을게요. 자, 삼동 아파트 힐스테이트 말고 다른 개발은 없나요? 아, 삼동 힐스테이트 말고는 우선 삼동은 없고요. 삼동은 없고 아마 한 일 년이나 이 년 있다가는 다시 개발을 할 겁니다. 거기 보면 삼동 힐스테이트 옆에 보면 아파트를 질 수 있는 또 용도, 용도가 나온 택, 책, 땅이 좀 있는데 아직까지 뭐 특별히 나온 적은 없고요. 어, 경기도 삼동은 없고 경기도 광주역 뒤에 어, 광주역 자, 자이 뒤쪽에 보면 동원이 공원화 계획을 한, 하기로 했는데 그게 거의 빠그러졌죠. 예, 빠그러져도 아마 진행은 할 거예요. 진행은 벌써 한 삼 년 전부터 했기 때문에 아, 삼 년 전부터 했기 때문에 동원이 아니더라도 다른 곳에서 입찰을 봐가지고 다시 진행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한 분은 삼동 힐스테이트 육십삼 비 십팔 층 되셨나요? 이건 좋아할 일이죠. 어, 엄청 좋아하실 일이에요. 아, 이억 봅니다. 이억은 봐요. 이억은 충분하다. 오늘은 제가 방송 그렇게 길게 안 하는데 방송 많이 했고요. 비제이 씨바였고요. 아, 구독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버튼이 안 보여.